네, 안녕하세요. 달달하게 첫날입니다. 네, 영상 첫날부터 또 무슨 불이 났다네요. 일단 불이 났으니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뭘까요 이게?
험난하네요. 사이렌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볼륨을 좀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불이 난 것 같기도 하네요. 사람들 막 나오고 어수선한 것 같습니다. 이 와중에 또 엘리베이터를 타려고 제가 했는데 불났을 때는 엘리베이터를 타시면 안 됩니다. 첫날 영상 참 버라이어티 하네요. 예, 사람들도 막 다 나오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지랄하고
일단 불났으면 비상구로 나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내려가 보자고요. 여기가 10층인데 밑에를 내려가려면 9층을 내려가야 됩니다. 네. 날도 덥고 밖에 비도 오는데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네, 이왕 이렇게 된 거 제 채널은 무슨 채널인지 인사는 드려야 될 것 같으니까 안녕하세요. 달달하게의 채널 주인 달달입니다. 제 채널이 뭐 하는 채널이냐면 원래 성경책을 하루에 5분씩 한 구절씩 읽어드리는 채널이에요. 그런데 제 생각과 다르게 완전히 지금 예능이 돼가지고 불난 오피스텔을 탈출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할 건 해야 되니까. 네, 오늘은 성경책은 못 읽을 것 같으니까 주기도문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1층이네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거는 마태복음 6장 9절부터 13절에 있는 글귀입니다. 갑자기 이게 생각나네요. 복무신조. 우리는 국가와 국민의 충성을 다하는 대한민국 육군이다. 1층 내려왔는데 이거 방화문 잠겨있네요. 당황스럽게. 실제로 불이 났는지도 궁금합니다. 밖에 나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말 인사 세게 받고 시작하려고 그랬는데 인사 제대로 하고 시작하네요. 네. 기독교고 성경책을 낭독하는 채널이긴 하지만 그렇게 지루하고 재미없는 우리가 생각하는 하기 싫은 성경 낭독 시간은 아닐 겁니다. 항상 즐겁고 듣기 좋고 알아듣기 쉽게 재미없는 성경책을 구전동화처럼 그래도 잠자기 전에 5분씩이라도 편하게 들으실 수 있도록 열심히 하루도 빠짐없이 꾸려 나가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연기는 나지 않네요. 제가 봤을 때는 화재 경보기가 잘못 울린 것 같습니다. 뭐 이것도 다 주님이 도와주신 덕일 수도 있고요. 그렇죠. 어쨌든 오늘 첫날 이벤트였네요. 네. 주무시기 전에 들을 거는 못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달달하게 첫 번째 구독자 경복님, 제가 경복님은 이 채널이 문을 닫을 때까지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 불은 다행히 나지 않았으니까 항상 불 조심하시고 요즘 비 많이 내리니까 또 비도 조심해야겠죠. 불, 물 뭐 다 조심해야겠죠. 근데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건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네. 항상 가정과 여러분의 앞날에 평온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달달하게 첫날 에피소드였습니다.